안녕하십니까 근성장훈련소의 헬교관 이경선입니다 제가 오늘은 IFBB 프로 피지크 선수분들이 경합을 벌이는 이 AGP 프로퀄리파이를 관람을 하러 왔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제가 뭐 선수로서 참가를 하고 제 주변의 이제 지인들을 서포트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대회장은 되게 굉장히 여러 번 가봤어도 뭐 이렇게 관람을 하러 온건또 처음인데 어 아무래도 이제 저도 IFBB 프로 피지크 선수를 꿈꾸면서 운동을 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저희 내추럴 피지크 선수를 대표하고 있는 이유진 선수도 참가를 하고 하기 때문에 한번 꼭 관람을 해보고 싶다는 마음으로. 오게 됐습니다. 어, 보통 이제 다른 대회 구경을 가면은 동기부여를 되게 받거든요. 근데 다른 대회를 구경했을 때는 동기부여가 한 1, 2주일 정도 간다고 하면 오늘 대회는 동기부여가 한두 달 정도 지속이 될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어, 이게 지나가면서 이게 선수분들 잠깐씩 봤는데 정말 포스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어, 아무튼 오늘 경기 재밌게 관람하고 또 동기부여 받아가지고 저도 목표를 향해 열심히 정진을 할수 있게 되는 하루가 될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Both faces scared of the whip. It's a ghost racing. I knock them down to their cold cases. Marathon run. I'm a slow pacing. They did not want. Me Shining white diamonds, Miley Cyrus, private jet, private pilot. Look at me, stylish, stylish, masterpiece. body, body bought I, I don't know no but I'm on this every day. You cannot run with me, boy. Every way. Baby, I know what's coming. I'll go back away And when I was on, they wanted me gone, but I'm here to stay. High. I don't want pussy wild nonsense. We got momentum, you we'll try to stop it. Got me clear in my conscience. I don't let my but guns. It's Fuck you, that's when I'm honest. Hairhouse build to reach, heaven's heights not ass, which call a God complex. Remember the days I was down low when the nigga was out cold, but I went out and got it. Look at my milestones, man, it feel like the Dow Jones when you look at my pocket. Look at the flex shit, uh, whooping the Teslas. I see my jewels shining, shining White diamonds, Miley Cyrus Private jet, private pilot Look at me, stylish, stylish Masterpiece, wow. body, body, young I don't know no better, I'm on this side <laughs> <laughs> 오늘 정말 정신없고 힘드실 텐데, 짤막하게만 진행해보겠습니다. 네네. 일단은 오늘 경기 정말 너무 멋있게 잘 봤고, 어, 정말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일단 오늘 뭐 경기에 대해서 앞으로의 또 계획이나 약간 이런 게또 어떻게 되실지. 사실 아직 뭐 정확한 그 모습을 못 봤어요. 이거 끝나자마자 이제. 그 사진 찍어드리느라 경기를 좀 분석을 또 해봐야죠. 9월에 또 시합이 있으니까. 아, 9월. 네, 9월에 이제 또 미국 가거든요. 거기서 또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일단은 9월 준비까지도 정말 진심으로 응원드리고. 그리고 저도 이제 IFB 내추럴 피지크 프로를 목표로 꿈꾸는 사람으로서 도움이 될 만한 뼈가 되는 조언이나 아니면 뼈를 때리는 조언도 좋습니다. 조언을 하나 듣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뼈가 되는 조언이요? 뼈를 때리는 조언도 좋습니다. 아, 중량을 좀 버리세요. 아, 중량을 좀 버리세요. <laughs> <laughs> 너무 많이 무겁게 힘쓰신데 어 조금 더 비비식으로 가면 더 좋지 않을까. 지금 이미 너무 좋으시지만 비비식으로 좀 하시면 더좀더 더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량을 좀 버리고 비비식 훈련에 조금 더 포커스 맞추는 걸 집중해 보는 거꼭 새겨듣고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좀 배우러 가도 될까요? 아 그럼요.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오늘 귀하신 시간 내주시고 힘드실 텐데 네. 정말 감사하고 오늘 정말 멋있게 잘 봤습니다. 수고한 네. 수고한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자, 오늘 이렇게 AGP 어, 프로전 경기 관람하면서 진짜 동기부여 많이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동기부여 받은 거를 또제 원동력으로 삼아서 저도 대회 준비 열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Yeah.